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역사 속에 오신 예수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함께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계 역사의 주인공은 예수입니다. 그래서 예수가 오시고 나서 기원이 시작됐고, 예수가 오시기 전에를 기원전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가 오시기 전에를 BC라고 해서 Before Christ, 그리스도 오시기 전, 기원전. 예수가 오신 다음에부터 기원, 기원. 그래서 AD, Anno Domini, 예수가 오신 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성경의 주인공이 예수입니다. 구약의 주인공도 예수고 신약의 주인공도 예수입니다. 구약의 주인공은 오실 예수를 말하고 신약의 주인공은 오신 예수를 말합니다. 그리고 교회가 세워지고 성령이 오시고 교회가 세워진 다음에 교회는 다시 오시는 예수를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역사를 히스토리라고 하죠. 그런데 사실은 이 역사가 바로 세계사, 세계의 모든 역사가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그의 이야기입니다. 히스토리, 그의 이야기입니다. 예수의 이야기입니다. 크리스찬이 누굽니까? 크리스찬은 예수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예수가 없이는 살 수 없는 자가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가 없으면 꽝입니다. 꽝. 모든 것이 꽝입니다. 내가 가진 재물, 예수가 없다면 꽝입니다. 내가 가진 부요, 영화, 권력, 명예, 예수 없다면 꽝꽝꽝이라는 겁니다. 이런 말씀이 어디 있어요? 요한복음 15장 5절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으며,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역사 속에 오신 예수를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성탄절이 있으니까요. 사람들이 만든 거예요. 여러분, 세계 모든 종교에 다 성탄절이 있습니다. 불교의 불교의 구세주가 누굽니까? 미륵입니다. 미륵. 미륵불.
회교의 성탄이 누굽니까? 마호멧입니다. 기독교의 성탄은 천주교가 전쟁에 승리하고 이방 종교의 성탄절을 뺏어가지고 12월 25일이 우리 천주교의 성탄절이다, 이렇게 주장한 것이 오늘까지 된 겁니다. 성탄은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오신 겁니다. 도성인신이라고 그래요. 영어로는 인카네이션이라고 합니다. 우리말로는 성육신입니다. 그럼 우리가 성육신 하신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신 걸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성탄절을 다 지키니까, 우리가 믿으니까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다, 하나님이 아이의 모습으로 오셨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 그거 아니라는 겁니다. 인간의 이성으로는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신 걸 알 수도 없고 믿을 수도 없는 겁니다. 그냥 하나의 상상 속에서 종교적 이념으로 사람들이 받아들이는 거죠. 예수 믿는 자를 우리가 뭐라고 부릅니까? 신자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신자도 믿을 수 없습니다. 신자를 누가 믿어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 목사가 신자들하고 사역을 하면 금세 낭패를 당합니다. 어려움을 당합니다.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 모델이 누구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습니다. 3년 6개월 동안의 믿음의 훈련이 이 죽음이라고 하는 두려움 앞에 그냥 바람같이 한 방에 훅 하고 날아갑니다. 예수 팔죠? 가룟 유다. 예수 부인하죠? 수제자인 베드로. 예수 저주하죠? 맹세하죠? 그리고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누가 제자들이다. 어떻게 역사 속에 오신 예수를 알 수 있어요? 어떻게 바로 알고 바로 믿을 수 있어요? 어떻게 육체가 있을 때 바로 행하며 우리가 살 수 있어요? 답은 하나입니다. 답은 성령입니다. 성령에 대해서 여러 말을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공생애가 온통 성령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이 성령으로 잉태하셨다고 그래요.
예수님의 생애가 성령과 함께입니다. 사도행전 1장 2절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시고 가르칠 때도 성령으로 가르쳤어요. 3년 6개월 동안 재림할 때까지 성령으로 말씀하시고 그리고 승천하실 때까지의 일을 기록했다. 성령으로. 예수님이 귀신을 쫓았을 때에도 우리는 어찌하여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그러니까 예수께서 내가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벌써 여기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이게 어디 있어요? 마태복음 12장 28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실 때도 성경은 뭐래요? 성령으로 죽으셨어요. 부활하실 때도 예수를 살리신 이의 영이 성령으로 사셨다고 말씀합니다. 그 예수님이 계속 하신 말씀이 뭐예요? 공생애 기간에 온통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성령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모든 말씀 앞에 뭐예요? 성령 받아라. 죽으시기 전에도 뭐라고요? 성령 받아라. 부활하신 다음에 첫 말씀이 뭐예요? 요한복음 19장에 보니까 숨을 내신 다음에 성령 받아라. 승천하시면서 그 부활의 증인들 500여 명의 증인들 앞에서 예수님 떠나시면서 마지막 하신 말씀이 뭐예요? 성령 받아라. 예수를 믿는 자가 성령을 받고 신자가 성도가 된 다음부터 예수님의 말씀은 하나씩 하나씩 신기하게 풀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주의 날에 성령이 모든 예수 믿는 자의 육체 안에 강림하셨습니다. 성령 강림이 왜 중요하냐면 성령 강림은 예수께서 보좌에 앉으셨다는 사실을 증거하기 때문입니다. 왜? 예수님이 내가 하늘에 가면, 그래서 보좌에 앉으면 성령을 보내리라 하셨거든요. 이게 누가복음 24장 49절에도 있고 요한복음 16장 7절에도 있어요. 내가 가면, 그러니까 예수님이 보좌에 가셨다는 거예요. 앉으셨다는 거예요. 영광을 회복했다는 거예요. 그 증거로 성령이 예수 믿는 자들 안에 내주하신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6장 7절에도 그러하나 내가 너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성령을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의 죽음은 예수의 고난을 증거합니다.
예수님이 뭐라 그러시냐면 마태복음 16장 21절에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가르치시니, 예수님의 죽음이 예수님의 고난을 증거하는 겁니다. 그럼 예수님의 고난은 예수님의 공생애를 증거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공생애는 예수님의 탄생을 증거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확실히 역사 속에 찾아오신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 사실을 바로 알고 바로 깨닫고 바로 믿으려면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성령 받는 방법이 어떻게 해요? 누가복음 11장 9절부터 13절에 구하라는 겁니다. 성령은 구하여야 주신다는 겁니다. 언제까지요? 주실 때까지요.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은 예수 그리스도의 예정을 증거하는 겁니다. 예수는 구약에 나오는 32,500여 개의 예언의 말씀을 밟고 오신 겁니다. 그러므로 성령 강림은 예수께서 다시 오신다는 너무나 분명한 사실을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깨어있으라. 다시 오신다. 재림하신다. 깨어있으라. 성령이 오늘 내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초림하신 예수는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말씀이 마라나다 아닙니까? 마라나다. 마라나다가 뭡니까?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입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